네, 이번에는 이 단열재를 한번 풀 건데, 제가 이 저 위에 묶어 있는 걸 풀지 않은 채로 여기 이 경계선만 자를 거예요. 그래서 조금씩 그 왜 화장지 빼서 쓰듯이 이렇게 그 구멍을 통해서 이렇게 조금 조금씩 빼서 돌려가면서 사용할 예정이에요. 여기 공간이 협소해서 꺼내놓을 그런 여건이 안 되거든요. 여기가 지금 실내예요. 그래서 그렇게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네, 이렇게 단열재를 뜯었는데요. 이제 단열재 층이 이렇게 특수한 구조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어요. 그럼 중간중간에 이렇게 비어있는 그 공기층이라고 하나? 그런 비어있는 층이 있는 단열재를 원했거든요. 근데 그런 게 일반적으로는 없고, 그 두께 30T, 그러니까 30mm 이상부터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30mm짜리를 샀고, 원래 하이 홈 탱크를 하고 싶었는데 그게 지금 30T부터 없다네요, 재고가 당장. 그래서 그냥 좀 더 저렴한 메땡론 요 브랜드로 샀고요. 이제 이거 중간중간에 이렇게 그 바둑판처럼 이렇게 무늬가 있기 때문에 재단하기도 용이할 것 같습니다. 필요한 만큼 잘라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런 걸 사면 기본적으로 이 은박 테이프를 같이 사은품으로 주더라고요. 저게 필요한 이유는 이제 천장에 예를 들면 붙일 때 이제 그 제가 미리 방진제 붙였던 부분에만 이제 단열재를 더 씌울 거고, 저 철판 부분은, 이 철판 부분은 이제 냅뒀다가 나중에 여기 우드 재질을 대서 거기만 피스를 박을 거거든요. 저 피스 구멍 크게 보이죠? 그 피스를 박아서 이제 나머지 뭐 예를 들어서 루바 시공을 한다 하면 그 루바는 그 이제 실리콘이랑 그 타카로 나무끼리만 이렇게 체결시키고, 실질적으로 이 철판에 바로 직결되는 거는 이 가로바, 나무로 된 가로바들만 체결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차의 최소한, 상처를 최소한으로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고요. 일단 단열재 원하는 길이만큼 재단을 해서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예, 원하는 만큼 재단해서 어느 정도 이렇게 울어 있는 부분을 좀 이렇게 힘을 좀 줘서 어느 정도 펴줬고요. 이걸 이제 천장에 부착을 하겠죠. 부착을 한 뒤에 은박 테이프로 마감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이제 작업을 하면서 가구를 짜게 될 텐데요. 가구에 필요한 아이템을 하나 샀는데, 저는 손재주가 좀 별로 없어서 어떤 직소를 기를 사용한 정밀한 가공 같은 걸 할 생각이 없거든요. 그래서 정밀한 가공이 필요한 제품을 그냥 어느 정도 돼 있는 거를 미리 사는 방향으로 했는데, 요즘에 그냥 일반 차량으로도 이제 숙박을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니까 요즘 또 이렇게 해서 아이템이 나오더라고요. 이런 김치통으로 이제 청소 오수를 해결하고, 역시 이렇게 도마에 홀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만들어주는, 해주는 업체가 있더라고요. 주문 제작한 것도 아니죠. 이렇게 돼서 하는 걸 제가 그냥 샀을 뿐이고, 이걸 이제 제가 조립할 가구에 합칠 생각입니다. 한번 뽁뽁이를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뜯어보면은 대략 이런 구성품들이 있는데요. 이 폴딩 박스는 추가 구성품인데 같이 시켰어요. 어차피 제 차에 폴딩 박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대충 접어가지고 폴딩 박스를 완성시켜줍니다. 박스가 생겼죠. 여기 보이는 김치통 두 개를 담아줍니다. 구멍이 없는 게 아마 구멍이 없는 게 오수통이겠죠. 펌핑을 할 리 없으니까 이렇게 개방을 해서 그냥 이렇게 오수통에 담아지는 이렇게 그런 원리인 것 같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청수통이 이렇게 구석, 저 구멍 보이죠? 이게 아마 구석으로 돼야 될 겁니다. 이게 설명서가 따로 없어가지고 그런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이 상판떼기를 청수통이 이렇게 바로 오게끔 아마도 깔을 것, 이렇게 깔겠죠. 이런 식으로. 청수통 뚜껑을 잠가야 되니까 또 잠가보겠습니다. 생각보다 잘 안 잠기네. 대충 대충 잠그고요. 그 다음에 요 상판대기 딱 규격이 이렇게 맞게 얘네가 맞춤 제작을 해서 주는, 아닌가 봅니다. 구멍 방향이 애매하네. 왜냐면 이렇게 딱 놔서 오수통에 들어가야 될 거니까. 이렇게 하고, 이제 얘 같은 경우는 충전식이에요. 한번 충전해 놓으면 약 120리터에서 150리터 정도의 물을 빨아들일 수 있다고 해요. 이거를 조립해서 여기 탁 끼우면 되는 그런 원리예요. 어차피 이걸로 인증을 받지는 못해요. 왜냐면 인증받는 조건은 정수 오수 각각 10리터를 넘어야 되거든요. 저는 어차피 이걸로 인증받을 게 아니라 테이블로 구조 변경 신청을 할 거기 때문에 상관은 없고, 그냥 나중에 이제 가구를 짜게 되면 거기 얘를 빌트인처럼 해서 탁 넣어버릴 생각입니다. 아니면 위로 이렇게 심든가. 이거 이렇게 정확하게 다듬고 이런 게 귀찮았거든요. 그래서 이걸 사게 됐습니다. 네, 이 친구를 뜯어보면 구성품은 간단한데 본체하고 이제 호스가 들어있고 간단한 이 중국어로 된 간단 설명서가 들어있거든요. 60초가 지나면 자동으로 꺼지기도 하고 터치로 on off 할 수 있고 그렇습니다. 일단은 이 장판대기 호스를 이렇게 꽂고 호스 끝에 이렇게 본체를 조립하고, 반대쪽 끝에는 이 청수통에 들어갈 이 고무 끝에 끼울 수 있는 플라스틱이 있네요. 제가 청수통 구멍의 방향을 이쪽으로 바꿨거든요. 어차피 요 밑에 바로 오수통이 돼야 되니까. 근데 청수통이 이게 구멍이 하나가 아니라 두 개인 이유는 이제 한쪽에 구멍에 호스를 꽂을 거잖아요. 그럼 호스를 꽂으면 이제 기계를 킨 물을 빨아들이게 되는데, 그럼 이 통 안에 압력이 줄어들게 돼요. 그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한쪽 구멍을 더 뚫어줌으로써 압력이 기압 상태로 유지가 되도록 그렇게 하기 위해서 두 개를 뚫어 놓은 걸로 추정되고요. 어쩔 수 없이 이 통 바로 밑으로 오수통이 와야 되니까 이렇게 했고, 청수통 구멍의 위치가 저쪽 끝으로 제가 했었는데 자세히 생각해보면 이쪽으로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조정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렇게 굳이 내가 만들지 않아도 이렇게 어느 정도 돼 있는 제품을 사서 저한테 맞게 이제 빌트인 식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건 일반 차량으로 하시는 분들 이걸 이제 집에 냅뒀다가 트렁크에 실어놨다가 이렇게 번거로우시겠죠. 하지만 저는 항시 나와 있는 상태로 둘 거기 때문에 좀 다르겠죠.
이 후기를 좀 읽어보니까 이 안에 유격이 있기 때문에 딱 사이즈가 딱 맞아 떨어지지 않아서 조금 흔들흔들 소리가 난다 해요. 근데 이제 이 제품 보내줄 때 같이 온 이 스티로폼이 있거든요. 이걸로 조금 그건 조정을 해서 맞춰보도록 할게요. 아니면은 좀 용량을 큰 걸로 바꾸든가 청수통 자체를. 그럼 이제 폴딩 박스를 사용할 필요가 없겠죠. 그렇게 되면. 아무튼 지금은 요 상태로 일단 두고 충전이나 좀 해보도록 할게요. 제품을 샀으면 테스트를 해봐야겠죠. 제가 갖고 있는 보조 배터리를 이용해서 이렇게 충전을 하고 있고, 충전 단자가 깜빡깜빡 하네요. 완충이 되면 어떻게 되나? 설명서 그게 있나? 설명서를 한번 봐보면, 간단 설명서 봐보면, 안타깝게도 설명서가 중국어라 뭐라 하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지금은 해석을 해서 한번 어찌 되는지 알아볼게요. 하여튼 파란불이 깜빡깜빡 하고 있는데 저거랑 뭔가 다른 반응이 있겠죠, 완충이 되면. 아무튼 충전 후에 테스트를 한번 해봅니다. 네, 테스트를 위해서 이렇게 물을 떠왔고요. 지금 열심히 이제 충전 중이고, 보시면은 파란불이 아직도 깜빡깜빡 하고 있죠. 충전 중이고, 이제 뚜껑을 한번 까보면, 이렇게 되어 있는 상황이란 말이죠. 그래서 이 청수통과 오수통을 맞교환을 해서 테스트를 진행하겠습니다. 네, 통을 바꿔서 여기 물이 이제 차 있고 좀 물이 없는 걸 볼 수 있죠. 뚜껑은 그대로 두고 통만 바꿨어요. 자, 한번 테스트를 해볼게요. 자, 여기를 한번 딱 누르면 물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게 돼요. 그리고 계속 눌러놓으면 1분 뒤에 꺼집니다. 그런데 1분을 계속 이렇게 기다릴 수는 없으니까 끄도록 하고, 자, 여기서 이제 이걸 누르게 되면 뒤로 빠져나오겠죠. 밑으로 나오게 됩니다. 제품 뽑기는 잘 한 것 같네요. 뽑기 운이 없었던 건 아니고 잘 뽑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테스트는 잘 되는 걸 같고, 이 남은 물을 그냥 여기다 이렇게 싣고 다니면 이 구멍으로 넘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다시 통을 바꿔서 이 물이 들어있는 통은 이 밀폐되어 있는 뚜껑을 하고요. 물 없는 통에 이 구멍 있는 거를 장착을 해서 일단은 실어 두도록 하겠습니다. 물은 소중한 거니까 그냥 버리면 안 되겠죠.